야, 대답 신중하게 하세요. 제가 분명히 지금 지켜보고 있으니까 어디 갈 생각 하지도 마세요. 아시겠죠?
어디가? 안 가요.
<laughs> 자, 이제 다음 순서로 넘어가 볼 텐데요. 지금 들어와 있네요. 준비가 다 됐다고 하네요. 근데 이번에는 살짝 다른 매력의 오빠로 돌아올 예정인데 느끼한 오빠 어디 있습니까? 신났다 신났어 아주. 아이고 혼자 얘기하고 혼자 깔깔깔깔 거리고. 에이, 참 진짜 환장한다 내가. 에이. 그러면 어떤